할렐루야. 이 시간 무척 떨리네요. <laughs> 우리가 설교 앞서서 2014년 13년 가정단 주일 이후부터 2014년도 어제까지의 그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 안녕? 빨리 철들어서 내가 돈 많이 많이 벌어서 엄마 호강시켜줄게.
나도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laughs>
엄마 키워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사랑해요. 할머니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막내 아들입니다. 인사.
아버지 할머니 안녕.
<laughs> 죄송합니다. 아직 교육이 잘 안 돼서요. 엄마 아빠 어버이날 정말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엄마 아빠 많이 많이 사랑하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정말 많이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버지 어머니, 제가 요즘에 기도 드릴 때 무슨 기도를 제일 먼저 하는 줄 아세요? 엄마 아빠 남은 여생 하나님께 많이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 일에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는 두 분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요즘 기도를 <laughs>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 기도가 꼭 이루어지길 바라고요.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하나님 섬기면서 하나님 안에서 축복된 가정 이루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너무 사랑하고요. 우리 천하에서 곧 봬요. 사랑합니다.
<laughs> 영상은 제가 몇 분한테 부탁을 했지만 이렇게 영상을 보내주신 분은 두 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유무 부교님 그 동생분 오대한 씨 맞죠? 제가 이렇게 전화를 드렸더니 쾌 이렇게 저에게 메일로 보내줘서 오늘 영상으로 띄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정단 주일 예배로 드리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정단은 예배, 교육, 친교, 봉사, 전도의 목표를 두고 여성들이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데 힘쓰고 있으며 또한 가정을 말씀에 세워 올바른 영성생활을 더욱더 풍성하고 견고하게 세우는 일에 힘쓰고 있습니다. 올해 여성사업부 표어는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Love Hug Relay 사업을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운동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우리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임을 서로 확인시켜주는 사랑의 터치 운동입니다. 부부간의 단원들과 또 믿음의 자녀들과 군인들 간에 서로 안아주고 격려하는 그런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확신하고 서로 사랑하고 사랑을 주는 일에 더욱 힘써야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사랑받고 싶어하죠. 그러나 또한 릴케가 말했듯이 가장 어려운 일 중에 하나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어서 사랑받는 것을 그렇게 바라면서도 자신을 손해보면서까지 다른 누군가를 용납하고 사랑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특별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불러내셨습니다. 이는 아무나 부른 것이 아니고 주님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택하시고 지명하여 불러내신 것입니다. 이 세상 곧 음란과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이 지배하는 이런 제약된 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내신 것입니다. 주님이 부르시지 않으면 한 사람도 그분 앞에 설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나를 부르신 주님은 어떤 분일까요? 그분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즉 그리스도가 만유시요 만유에 계셔서 우리의 생명을 완전하게 이루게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그의 자녀들에게 거룩함으로 사랑받는 자처럼 제약된 세상에서 구별되게 선택하여 부르시어서 살아가게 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이 세상에 수억의 인구가 살고 있지만 그 속에서 주님의 부름 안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특별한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명품들도 세월이 지나면 다 낡아지지만 주님의 사랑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변함없으신 사랑으로 오늘 우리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내게 내가 받을 만한 무엇이 있어서 사랑한 것이 아니라 무조건적인 주님의 일반적인 희생의 사랑으로 나를 세상의 제약에서 건져주시고 그 안에 있는 자는 누구든지 보호하시고 보장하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일회적인 사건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사랑은 매 순간마다 우리를 간섭하시고 다스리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는 매일의 생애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특별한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가정단 여러분, 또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다고 여기는 어미의 사랑과도 견줄 수 없을 만큼의 사랑으로 내 손에 새기고 스스로 들여다보며 관심을 쏟는 지극한 사랑으로 여러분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사야 49장 15절로 16절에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보시고 너무 사랑스러워 기뻐 어쩔 줄 모르는 그 사랑으로 여러분을 지금 사랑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3장 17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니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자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리라. 우리가 잘나서 사랑만할 무엇이 있어 사랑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작고 보잘것없어 더욱 사랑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7장 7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가 많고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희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메마른 현대사회 속에서 누군가로부터 말로도 설명할 수 없는 최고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은 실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느껴지시나요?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 사랑에 대한 확신입니다. 내가 사랑받는 존재라는 거, 내가 지금 사랑받고 있다는 거, 나는 하나님이 택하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 가운데 흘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사야 49장 5절에 나는 여호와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나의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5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에 보면 어떤 사람은 선물을 받아야 사랑받는다고 느끼고 또 어떤 사람은 만져주어야 사랑받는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사랑한다고 말해줘야 하고 어떤 사람은 잘했다고 인정해줘야 하고 어떤 사람은 희생해주어야 사랑받는다고 느낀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랑의 방법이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우리는 상대방이 요구하는 사랑을 주기가 쉽지 않다는 사실 또한 알고 있습니다. 사랑은 노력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닌 행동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셨는데 이 한마디가 인간으로서 얼마나 힘든 계명인 줄 모릅니다. 사랑하는 가정단 여러분, 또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도우심 없이는 우리는 서로서로를 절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안으로 들어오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기 위해서 또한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는 사랑받는 느낌이 없습니다. 내 부모님이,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사랑한다는 것은 알겠는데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또 내가 사랑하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사랑하기는 하는데 상대방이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기가 힘듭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두 팔을 벌리시고 내게 다가오셔서 만져주시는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기도할 때 십자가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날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이 내 마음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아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가정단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정말 소중한 내 딸이란다. 이 음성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 안에 들어올 때, 아, 나는 사랑받는 존재이구나. 그 사랑이 느껴질 때 나는 정말 그런 딸이 되고 싶고 소중한 하나님의 딸이라는 생각과 함께 그 사랑을 상대방에게 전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이해되지 않았던 것들, 또 아무리 노력해도 벽을 허물지 못해 힘들어했던 모든 것들이 날 위해 죽으신 그 사랑이 내 영혼을 뚫고 지나갈 때 우리는 진정으로 가족을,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나 혼자는 절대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랑으로 서로 관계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사람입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또한 사랑받기 위해 여러분은 태어났습니다. 서로 고백하면서 우리의 사랑의 본체이신 하나님께 꼭 붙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사랑을 통하여 또 다른 누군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메마르지 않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서로서로 나누어서 행복한 구세군 천안교회를 만드는 가정단 여러분들과 믿음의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물의 창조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5월 푸르른 신록의 계절을 맞이하여 오늘 가정단 주일로 주님께 예배하게 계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게 늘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아니, 오늘 우리는 주님의 사랑 자녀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로서 지칠 때 서로를 위로하게 하시고 어려움이 닥칠 때 서로 격려하게 하시며 괴롭고 슬플 때 서로를 바라보며 웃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다고 거만하지 않게 하시고 없다고 비굴해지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 속에 늘 주님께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 늘 있음을 고백하면서 오늘도 내일도 승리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선한 영혼 가정단을 축복하시어 가정단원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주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귀한 뜻을 이루게 하시며 가정 가정마다 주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믿음의 가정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를 향한 특별한 사랑으로 우리를 일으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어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저희들이 꼭 붙어 하나님 날마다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천안 영혼의 가정단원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시어서 아버지 2014년도 마지막 때까지 하나님의 승리의 삶을, 헌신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해 주심을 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